안녕하세요. 제품 소개 공장 팩토리입니다. 오늘은 의자 에르메스라고 불리는 명품 의자 허먼밀러 의자를 소개하겠습니다. 허먼밀러 의자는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애플 등 다국적 기업에서 사용하고 있고 국내에서는 네이버, 카카오 회사가 사용해 유명해진 의자입니다. 좋은 의자는 장시간 앉아도 허리, 목에 부담이 없어야 하는데 의자에 앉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등과 허리가 구부러지게 앉습니다. 이 자세는 정상적인 허리 커브를 무너뜨리고 하중이 디스크에 쏠리게 되면서 추간판이 튀어나오는 추간판 탈출증의 원인이 됩니다. 그렇다고 올바른 자세를 위해 지속적으로 허리를 허리를 곧게 펴고 앉으면 척추 기립근에도 힘이 많이 들어가고 에너지도 많이 소모됩니다. 때문에 평소 목허리 디스크에 있는 분들은 좋은 의자를 구매하는 게 좋습니다. 허먼밀러 의자는 모든 유형의 인체에 맞게 설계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의자 헤드레스트는 뒤로 누웠을 때 머리를 아래에서 위로 받쳐주지 못하고 뒤통수만 닿는 데에 초점을 두고 만듭니다. 그러다 보니 목의 하중을 줄여주지 못하고 장시간 의자에 앉으면 목에도 부담을 주게 되어 목 디스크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허먼밀러 의자는 디스크 압박이 없게 허리를 펴주는 자세를 유지해주고 목의 아랫부분을 받쳐줘 목의 부담을 덜어주게 설계되었습니다. 허먼밀러 에어론 의자는 헤어레스트가 없는데 이는 에어론 의자 이용 시 헤드레스트가 필요 없다 생각해 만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만약 헤어레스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따로 구매하셔서 장착하시면 됩니다. 또 사용자의 무게를 잘 분배시키고 엉치뼈부터 요추까지 광범위하게 받쳐줘 장시간 앉아도 불편하게 앉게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만들어냅니다. 좌판과 등받이를 사 단계로 나누어 텐션을 조절할 수 있어 인체의 하중과 움직임에 최적화되게 세팅할 수 있습니다. 팔걸이는 사용자에 맞춰 높이 조절 및 각도, 깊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뒤쪽에 두 개의 패드가 척추와 꼬리뼈를 받쳐줘 장시간에도 바른 자세로 앉을 수 있게 유도합니다. 앞쪽에는 체중이 앞으로 쏠리는 상황에서도 요추가 부담스럽지 않게 서포트할 수 있는 틸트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이 아주 유용하고 편합니다. 가끔 의자에 걸터 앉아 공부나 업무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럴 때 틸트 기능이 내 몸을 잘 받쳐줘 아주 편합니다. 의자 시트는 메쉬 소재로 아주 튼튼하고 엉덩이의 압력을 허벅지 전체로 분산시켜줍니다. 이러한 분산이 올바른 허리를 유지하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 분산이 되지 않으면 장시간 앉았을 때 허리 커브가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의자는 알루미늄 베이스를 제외한 모든 버전의 베이스는 강화 플라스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델마다 기능이 다 다르지만 이왕이면 가장 많이 기능이 가고 있는 풀 모델을 사는 게 좋아 보입니다. 사이즈는 에이비씨로 선택할 수 있는데 평균 신장은 무난하게 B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허먼밀러 에어론 의자 가격은 이백만 원으로 너무 비싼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지만 내 건강을 위해서 또 병원비를 아낀다는 생각으로 의자에 장시간 앉아 근무하시는 분들은 구매를 고려해 볼 만한 의자 같습니다. 이상 허먼밀러 에어론 풀 의자 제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구매를 하실 분은 하단에 있는 제품 구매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제품 추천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